서울 그 성북동에 있는 그 아포가토라는 커피가 정말 맛있는 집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일상이라고 하는 커피숍인데요. 어, 성북동 근처를 지나시다가 한번 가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커피숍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아포가토는 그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진한 에스프레소를 얹어서 내는 디저트 가운데 하나죠. 어, 아포가토는 이탈리아어로 빠지다, 익사하다는 뜻인데 일반적으로 식사 후에 후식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에스프레소를 얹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정통 아이스크림인 젤라또 위에 에스프레소를 얹어낸다고 해서 젤라토 아포가토라는 말도 있지요. 한번 그 성북동 지나시는 길에 어, 한번 들려봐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하면서 좀.
일단 구멍을 뚫, 뚫는다.
You, you have to make a hole
음.
and then put cold espresso, and then we'll be going to that one.
근데 이거 봐요. 나봐. 아주 그냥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해주네. 이렇게 이렇게 하지.
오, 뒷마무리가 좀, 네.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음.
와, 감사합니다.